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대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떼기까지 기다리다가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숫소 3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숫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안녕하세요. 오늘도 따뜻한 말씀밥과 함께 시작하는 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은 한나의 눈물의 기도를 기억하시고 그녀의 태를 열어 아들을 주십니다. 사무엘이라고 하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라고 하는 뜻을 가진 이름을 붙인 그 아들, 한나에게 너무나 귀한 아들인데요. 사무엘이 태어난 이후에 바로 이 성전에 올라가지 않고 젖을 뗄 때까지 한나는 사무엘을 집에서 기르게 됩니다. 이것은 한편으로 어머니의 정성과 교육적인 어떤 배려로 이해될 수가 있겠지만 서원 이행을 미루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결국 한나는 서원을 잊지 않았고 3살 된 수소와 곡식, 포도주를 가지고 실로로 올라가서 서원 제사를 드리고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칩니다.
하나님은 고난 중에 한나는 고난 중에 하나님을 붙들었고 그 고난의 열매로 아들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 응답의 열매인 사무엘을 다시 하나님께 드렸다는 점입니다. 응답받기까지의 믿음, 그것도 참 중요하지만 응답 이후의 태도가 이 한나의 신앙을 더 빛나게 하고 있습니다. 한나는 자신이 받은 이 복을 소유하려고 하지 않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복을 다시 돌려드리는 헌신의 자리로 나아간 것입니다. 우리도 삶에서 수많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때론 절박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응답을 구합니다. 하나님, 이것만 나에게 응답하신다면 내가 하나님 이렇게 헌신하겠습니다. 저렇게 헌신하겠습니다. 많은 약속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러나 진짜 신앙은 응답 이후에 나타납니다. 나는 내가 받은 응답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면 내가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점검할 수 있습니다. 한나는 하나님 앞에 서원했던 것을 하나님께 드렸죠. 이것은 단지 약속을 지켰다라고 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이 한나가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은혜에 대한 감사로 넘쳐 그 마음에 그렇게 충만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주신 것을 우리가 받은 것을 아까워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것이니 우리의 것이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것은 이것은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기 위해서 내가 잠시 받은 거야 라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으로 주신 수없이 많은 선물들, 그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한나가 올려드린 사무엘을 통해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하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귀하고 값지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처럼 쓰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